로버트 레드포드, 팔십구 세 별세, 할리우드 큰 별이 지다. 디스패치는 구민지 기자, 미국 영화계의 전설 로버트 레드포드가 세상을 떠났다. 향년 팔십구 세. 뉴욕타임즈는 십육 일 레드포드가 금일 유타주 프로보에 위치한 자택에서 사망했다. 잠든 중 숨을 거두었다고 보도했다. 레드포드는 할리우드 배우이자 감독으로 오랫동안 활약했다. 영화 내일을 향해 쏴라 천구백육십구로 세계적 인기를 얻었다. 그는 더 스팅과 올 더 프레지던트스 맨, 추억, 아웃 오브 아프리카, 업 클로즈 앤 퍼스널 등 다수의 명작에 출연했다. 배우를 넘어 감독으로도 큰 업적을 남겼다. 레드포드는 지난 천구백팔십 년 데뷔작 보통 사람들로 오스카 감독상을 받았다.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스팅으로 최우수 작품상을 비롯 일곱 개 부문에서 아카데미상을 수상했다. 이천이 년엔 평생 공로상을 안았다. 독립영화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. 천구백팔십오 년 선댄스 영화제를 창립, 감독들을 지원했다. 환경보호운동도 앞장섰다. 레드포드는 이천십육 년 미국 최고 등급 훈장도 수상했다. 이외에도 골든글로브상, 비에이에프티에이상, 케네디 센터 영예상을 안았다. 지난 이천십팔 년 은퇴를 선언한 뒤에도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천십구에 카메오로 출연하는 등 영화에 애정을 표현했다.